단 한 곡으로 또다시 전국을 울렸다. 임영웅이 무대에 서는 순간 관객들의 숨소리까지 멈춘 듯한 정적이 흘렀고 그의 첫 음이 울려 퍼지자마자 공연장은 즉시 다른 세계로 뒤바뀌었다. 이날 임영웅이 선사한 무대는 단순한 공연이 아니었다. 그가 입을 열고 노래를 시작한 그 순간부터 수백 명의 관객이 눈물을 훔치고 명의 시청자가 지금 이 순간 치유받고 있다 고 말할 정도로 현장의 분위기는 감성 폭발 그 자체였다. 최근 힘든 시간을 보낸 팬들이 남긴 후기에는 정말 듣기만 해도 마음이 나아졌다. 이게 바로 음악의 기적이다. 임영웅은 노래하는 의사다. 라는 문장이 끝없이 이어지고 있다. 동국 관계자들도 입을 모아 말한다. 임영웅의 무대는 설명할 수 없습니다. 직접 보고 들어야 이해됩니다. 그만큼 강력하고 깊고 압도적인 무대였다는 의미다. 대체 임영웅의 무엇이 사람들의 가슴을 이토록 강하게 흔드는 걸까? 그리고 왜 그의 노래는 들을 때마다 누군가의 상처를 치유하는 기적처럼 작용하는 걸까? 지금부터 그 치유의 힘의 정체, 그리고 아무도 몰랐던 감성 폭발 비하인드를 공개한다. 임영웅이 부른 첫 소절은 마치 공기를 갈라놓는 듯했다. 그 목소리에는 설명할 수 없는 울림이 있었다. 하면서도 애틋하고 강하면서도 따뜻하고 무언가 마음 한쪽을 조용히 쓰다듬는 기묘한 힘. 공연장 가장 뒤편에서조차 전율이 등골을 타고 올라왔다 는 반응이 이어졌을 정도였다. 특히 이날 무대에서 임영웅이 선택한 곡은 감성의 정점을 찍는 명곡이었고 그 순간 객석의 감정은 한꺼번에 폭발했다. 가슴이 답답했던 사람, 오랜 시간을 버티며 자신을 잃어버린 사람, 누군가를 떠나보내고 휘청거렸던 사람들까지 그의 목소리를 듣는 순간 정의 무게가 무너져 내리듯 눈물을 흘리기 시작했다. 이날 현장에 있었던 한 관객은 떨리는 목소리로 말했다. 가사를 들은 게 아니에요. 그냥 목소리가 들어오는 순간 제가 견디고 있던 것들이 무너져 버렸어요. 이게 치유가 아니면 뭐겠어요. 그 말은 공연장의 모든 분위기를 설명하는 하나의 문장이었다. 음악이 아니라 약이다. 전문 심리상담사들까지 반응한 임영웅의 보이스. 흥미로운 사실은 임영웅의 목소리를 연구하는 심리 전문가들이 실제로 존재한다는 점이다. 한 음악치료 전문가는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의 목소리에는 안정파, 알파파를 유도하는 특성이 나타납니다. 고음에서도 압박감이 없고 저음은 깊고 포근해서 청취자의 긴장을 완화시키는 효과가 분명합니다. 즉, 그의 목소리는 단순히 감정을 전달하는 수준을 넘어 듣는 이의 심리 상태에 직접적으로 영향을 미친다는 것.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의 노래를 듣는 순간 숨이 편안해지고 마음속 응어리가 풀리고 눈물이 나는 것이다. 심리 전문가들은 이것을 치유형 보이스, 힐링 보이스라고 부른다. 그리고 임영웅은 이 분야에서 거의 독보적인 존재였다. 무대 뒤에서 밝혀진 충격 고백. 힘들었던 사람들에게 가장 먼저 닿고 싶었습니다. 그날 공연을 마친 뒤 백스테이지에서 임영웅이 남긴 한마디는 많은 스태프를 울렸다. 어려운 시간을 보낸 분들이 이만큼은 편안해졌으면 좋겠어요. 그 마음으로 노래했습니다. 그 말은 단순한 멘트가 아니었다. 그의 무대 전체가 그 진심으로 채워져 있었기 때문이다. 스태프들은 입을 모아 말했다. 그는 노래를 부르는 게 아니라 사람의 마음을 들여다보고 있었어요. 그래서 무대에서 울컥하는 관객들이 그렇게 많았던 겁니다. 실제로 공연이 끝난 후 온라인 커뮤니티에는 수백 개의 후기 글이 폭발적으로 올라왔다. 하루 종일 힘들었던 마음이 풀렸어요. 임영웅 노래 들으니까 이유 없이 눈물이 나요. 그냥 살아야겠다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런 반응은 그저 팬심이 아니라 치유 경험담이었다. 방송국 관계자가 밝힌 비공개 리포트. 임영웅 효과는 측정 불가능 수준입니다. 한 방송국 고위 관계자가 취재진에 귀띔한 내용은 더 충격적이었다. 임영웅이 출연하면 시청률 예측 모델이 전부 무너집니다. 심지어 제작진도 이걸 임영웅 특수라고 부르죠. 심지어 일부 방송사는 임영웅이 한 곡 부른 날과 그렇지 않은 날의 온라인 조회수 반응률을 비교 분석했고 그 차이는 십 배 이상이었다고 한다. 이건 단순한 인기 가수의 영향력이 아니다. 시청자 감정의 흐름을 움직이는 국가급 영향력이었다. 그 관계자는 마지막에 이렇게 말했다. 임영웅은 이미 감성시장을 가진 사람입니다. 그가 노래하면 모두 멈추고 들어요. 이건 누구도 대체할 수 없습니다. 팬덤이 아니라 현상이다. 임영웅 노래는 어떻게 일상을 바꾸는가? 많은 심리 전문가들은 임영웅의 음악이 주는 특별한 효과를 감정 회복, emotional recovery라고 설명한다. 이는 단순 위로가 아니라 정서 기능을 회복시키는 단계다. 그리고 그 중심에는 아래와 같은 요인이 있다고 분석한다. 일. 가사가 직접 심장을 건드린다. 임영웅은 단지 멜로디를 부르는 것이 아니라 가사 한 줄 한 줄에 감정을 실어 듣는 이가 자신의 이야기처럼 느끼게 만든다. 이.
호흡이 깊다. 청취자 안정감 상승. 그의 안정적인 호흡은 듣는 사람의 심장 박동을 맞추면서 자연스러운 안정감을 유도한다. 삼. 부드러운 고음 감정의 문을 연다. 폭발적인 고음이 아니라 포근하게 끌어올리는 고음이기 때문에 관객의 마음이 경계 없이 열린다. 사. 음색의 따뜻함 상실외로움을 달래는 효과. 누군가에게 기대고 싶을 때 목소리 자체가 따뜻한 어깨 역할을 한다. 이 모든 요소가 합쳐져 임영웅의 노래는 단순히 좋아서 듣는 것이 아니라 해서 듣는 음악이 된다. 그리고 이날 임영웅은 또 하나의 기적을 만들었다. 공연이 끝나고 한 팬이 조용히 무대를 향해 인사했다. 그는 오랫동안 우울증 치료를 받으며 하루하루 버티는 게 힘들었다 고 말했다. 그러나 이날 임영웅의 노래를 듣고 그는 처음으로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살고 싶다는 생각이 조금 났어요. 그 말을 들은 스태프들은 말없이 눈물을 닦았다. 그리고 그 장면은 임영웅이 왜 노래하는 치유자라고 불리는지 모든 것을 설명해주는 순간이었다. 임영웅의 공연이 끝난 후 방송국과 팬 커뮤니티에는 놀라운 후기가 연이어 올라왔다. 단순한 칭찬이나 감상평이 아니었다. 그것은 실제로 사람들의 삶을 바꿔놓은 경험담이었다. 사십 대 여성 팬은 이렇게 적었다. 몇 달 동안 불면증에 시달렸어요. 그런데 공연에서 임영웅 목소리를 들으니 머릿속이 조용해졌습니다. 돌아와서 오랜만에 편하게 잠들었어요. 또 다른 팬은 임영웅의 노래가 공황 증상을 완화했다고 말했다. 갑자기 불안이 오면 심장이 미친 듯 뛰곤 했어요. 근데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를 들으면 숨이 조금씩 편해지고 진정됩니다. 이건 단순한 노래가 아니에요. 이러한 사례들은 단지 소수만의 것이 아니었다. 온라인에는 수백 개의 비슷한 체험담이 폭발했다. 퇴사하고 우울했는데 힐링됐어요. 떠나보낸 슬픔이 조금 가라앉았어요. 마음 한구석이 따뜻해졌어요. 그리고 이런 반응은 임영웅이 보여준 감성 무대의 진짜 가치를 증명하고 있었다. 노래 한 곡이 만든 감정 해방. 전문가들이 분석한 임영웅의 특별한 힘. 감정 심리학자들은 임영웅의 음악을 들고 울어버리는 현상에 대해 감정 해방 현상, emotional release이라고 설명한다. 그들은 이렇게 분석한다. 사람들은 마음속 슬픔을 오래 참고 눌러두면 그 감정이 응어리처럼 쌓입니다. 그런데 임영웅의 음악은 그 응어리를 부드럽게 풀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유는 명확했다. 일. 목소리의 울림 자체가 안정감 전달. 임영웅 특유의 깊고 따뜻한 공명이 청취자의 신경계를 안정시키는 효과가 있다. 이. 감정에 완전히 몰입한 창법. 그의 창법은 보여주는 노래가 아니라 느끼게 하는 노래다. 그 때문에 듣는 이의 마음이 저절로 열리게 된다. 삼. 불안감을 낮추는 호흡 리듬. 그리고 안정적인 호흡, 말하듯이 부드러운 톤은 심박수를 다운시키는 효과가 있다. 사. 위로가 내포된 가사 해석 능력. 같은 가사를 불러도 그의 목소리에서는 따뜻한 손길이 느껴진다. 그래서 많은 이들이 그의 노래를 듣고 울고 웃고 치유되는 것이다. 방송국 피디의 충격 고백. 이런 반응은 처음입니다. 임영웅 무대는 인간의 감정을 움직입니다. 한 음악 프로그램 피디는 무대가 방송된 후 내부 회의에서 과 같은 말을 했다고 한다. 시청자 게시판이 난리가 났습니다. 좋다, 감동적이다가 아니라 치유됐다, 마음이 편안해졌다, 울었다는 글이 줄줄이 올라왔어요. 이건 엔터테인먼트의 영역이 아닙니다. 방송사 내부 분석에서도 임영웅이 출연한 날은 감정적 댓글, 긴 후기, 장문의 경험담이 타 아티스트의 몇 배 이상이었다고 한다. 이는 감성의 강도, 좀 깊은 울림, 그리고 치유 효과가 확실하게 드러난다는 의미다. 해외 팬들도 반응했다. 한국어를 몰라도 마음이 치유된다. 임영웅의 공연 클립이 해외 에스엔에스와 커뮤니티에도 빠르게 확산되자 외국 팬들의 반응도 흥미로웠다. 가사를 몰라도 울음이 날 만큼 울림이 있어요. 영어가 아니어도 마음이 편안해지는 느낌입니다. 왜 듣자마자 눈물이 나죠? 진심이 느껴져요. 특히 필리핀, 일본, 미국 팬들 사이에서 임영웅은 힐링 보이스라는 별칭을 얻었다. 음악은 언어를 넘는다. 그 말이 현실이 된 순간이었다. 뒤에서 밝혀진 또 하나의 진실. 스태프들이 감동한 임영웅의 자세. 감동은 무대에서만 끝나지 않았다. 공연이 끝난 다음 스태프들은 모두 입을 모아서 말했다. 아래에서도 항상 조용하고 진심 어린 태도로 사람을 대합니다. 특히 이날 한 팬이 개인적인 고민을 편지로 전하자 임영웅은 직접 답장을 남기고 스태프들에게 이렇게 말했다고 한다. 싶은 마음으로 제 노래를 듣는 분들이 얼마나 많겠어요. 그래서 제가 더 잘해야 합니다. 이 말은 스태프들의 가슴을 울렸다. 노래를 직업이 아니라 책임으로 받아들이는 가수다 라는 평가가 나올 만큼 인품은 음악보다 더 깊은 울림을 남기고 있었다. 사람들의 마음을 움직인 이유, 그것은 진심이었다. 전문가들도 강조한다.
임영웅의 노래는 기술보다 진심이 앞선 사람의 노래입니다. 듣는 사람의 마음을 직접 건드립니다. 감정은 숨길 수 없다. 진심은 더더욱 그렇다. 그가 노래할 때마다 사람들의 마음속 어두운 부분이 조용히 밝아지는 이유는 바로 이 진심 때문이었다. 그리고 이날 무대는 진심이 가장 깊게 터져 나온 순간이었다. 공연이 끝나고 조명이 하나둘씩 꺼지던 순간 임영웅은 관객석을 천천히 바라보았다. 그의 눈빛에는 밤새도록 쏟아낸 감정과 관객들이 흘린 눈물, 그리고 그 모든 마음을 책임지려는 한 진심이 담겨 있었다. 그리고 그는 마이크를 다시 들어 조용히 그러나 확실하게 말했다. 여러분, 괜찮아요. 오늘만큼은 제 노래에 기대셔도 됩니다. 그 말이 끝나는 순간 공연장은 다시 눈물바다가 되었다. 그 어떤 화려한 무대 장치보다, 어떤 고음보다, 그 어떤 조명보다 더 강한 울림이었다. 그 문장은 어떤 하루, 버티기 벅찼던 마음, 하지 못했던 상처, 잊은 줄 알았던 외로움까지 한순간에 녹여버렸다. 언젠가 무너졌던 마음이 다시 일어서는 순간 임영웅의 노래는 사람의 영혼을 두드린다. 심장을 흔들고 굳어있던 감정을 풀어주며 편한 마음을 조용히 감싸준다. 화려하게 성공한 가수가 아니라 들의 마음에 필요한 순간에 나타나는 치유의 목소리 다. 그래서 팬들은 노래하는 가수로만 기억하지 않는다. 들은 말한다. 임영웅은 마음이 무너졌을 때 다시 일으켜주는 사람이다. 리포트가 증명하고 사람들의 눈물이 증명하고 현장이 증명했다. 임영웅의 음악은 치유 그 자체였다. 비와 분석보다 더 강한 증거가 있다. 그의 음악을 듣고 울어버린 사람들, 가벼워진 마음으로 집에 돌아간 사람들, 슬픔이 조금은 녹았다고 말하는 사람들, 그 수많은 목소리가 말해주고 있었다. 임영웅의 노래는 누군가의 삶을 다시 움직이게 하는 힘이 있다. 오늘의 무대는 그 진실을 다시 한번 증명한 역사적 순간이었다. 그리고 팬들이 기다리는 단 한 가지. 공연이 끝난 뒤 수많은 후기가 한 목소리로 이어졌다. 다음 무대는 언제인가요? 또 듣고 싶어요. 이번엔 마음이 진짜로 살았어요. 말들은 다시 한번 임영웅의 음악이 얼마나 강력한지, 얼마나 많은 사람을 위로하고 있는지를 보여주는 증거였다. 마지막 줄에 담긴 메시지. 그날 임영웅은 무대에서 내려오기 직전 이 한마디를 남겼다. 여러분의 마음이 조금이라도 편해졌다면 그것만으로 저는 충분합니다. 단순한 인사 같았지만 많은 관객이 그 문장에 울컥했다. 노래는 노래가 아니라 손을 건네는 것 같고 안아주는 것 같고 마음을 감싸주는 것 같기 때문이다. 음악은 오늘도 누군가에게 격이 되고 있었다. 임영웅, 그 이름은 이 시대의 치유를 상징한다.